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순수해.
예.
어, 와보니까 너무 기분이
순수 그 자체야. 그러니까
맞아.
좋은 거야. 이
어.
음,
친구들 같이
음,
예.
바- 어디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laughs> 오고 싶어서.
몸도 안 좋은데, 예. 아니 눈이 못 가니까
아유.
음.
아.
눈이 안 온다.
염려, 염려가 돼가지고.
예, 예, 예.
목사님 오지 말라 했잖아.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래서 근데도 이 친구는 안 돼, 가야 된다.
예. 어.
좋다. 새벽기도 하고 나서 또
예,
아니 이십오 센티미터 온다고 목사님
이제 있다가
예, 예,
모르셨더라고. 그래서
음.
예, 예.
안 간다 소리, 안 간다 소리 안 하고 지혜롭게 판단하겠습니다.
어.
어
어, 그래, 아주
아.
<laughs> 그렇게 답을 했지.
지혜로워. 맞아, 지혜로워, 지혜로워.
어.
비가 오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침에 눈이 안 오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음,
어.
새벽 끝나고 나서 둘이 이제 오면서 기분 좋게 왔어요.
아, 아,
야,
진짜 기분 좋게 왔어요. 너무 기분 좋게
아유.
야, 아, 너무, 오늘 아주 잘 오셨어, 아주.
왔어요.
너무 감사해요.
어, 아까 눈도.
전화했더니 목사님 깜짝 놀래. 어디시냐고.
어, 난 안 오시는 줄 알고.
<laughs> 마당에 나와서가.
음,
오셔서 또 눈까지 다 치워주시고.
근데 오니까요 진짜 처음 느낀 게 마음 편해.
어, 눈까지 다 치워주시고.
예, 예,
음,
어디 가서 대접받고 그런 게 아니고
예. 어, 어, 어.
음,
순수한 거 너무 마음 편했어.
네네네.
둘이서 셋이 왔지만
음, 아멘.
그래, 우리도 그래요.
가면서도 너무 좋아서
음,
예, 예.
우리 실수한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너무 마음 편타.
어, 아니, 아니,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 여기, 여기가 오면서 우리 오면서 웃으면서 즐겁게 가자.
예, 예, 예.
음,
<laughs>
우리가 이렇게 떠들지만 이 친구가 제일 오고 싶어 했어요.
어, 진짜 이게
어,
기획은 다 해요, 이 친구가.
어,
음.
다 기획은 다 하는 거예요.
어, 여기 보자고 해가지고
아유, 어,
사모하는 마음이 커요.
땡겼어 이 친구 때문에 좀 우리가
어,
어,
갑자기 이루어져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laughs>
아, 이렇게,
아멘.
경상도 촌놈이라서 표현을 못해. <laughs>
진짜 그 이게
예,
아, 이렇게 풍성하게 또
때가
예, 예.
은혜롭게.
되니까요 딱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예. 영혼 육에 다 아주 풍성하고 좋습니다.
음, 음, 아멘.
예.
아멘.
진짜 이게 빨리 올 줄 몰랐어.
아,
어, 아,
그래도 이제 오고 싶어 했어서 올 줄 알았는데 공부를 했고 당시도 근데
음,
음,
우리 가서 수시로 만나서 여기 얘기한 거예요.
예,
수시로 만나서
아,
어,
너무 좋아가지고.
성령이 이렇게 인도하더라고. 정말 왔는데도
음,
아니 근데 보니까 목사님 사모님이 애기 같아.
예, 예, 예,
음.
두 분 다 성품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순수하니까
음
예,
계속 이게 화평한 거야. 즐거운 거야.
아멘, 아멘.
진짜 그랬어요.
아,
아멘, 아멘.
아, 신기하다.
진짜 와가 기분 좋았어.
예,
밥도 맛있었지만 마음 편했어.
아유, 음,
모처럼 만에
예, 음,
음.
그런 굴레에서 벗어난 것 같았어.
어, 아유,
아,
우리도 우리도 직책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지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굴레 떠나서
예, 예.
음.
너무 편했어.
아, 그럼, 음,
아, 또 은혜롭게 봐주시니까.
그래서
무장해제 된 거지. 예,
그럼요.
음.
예, 무장해제. 예,
그래야 돼.
그래서
예, 맞아.
자유해야 돼. 주 안에서.
아멘, 아멘, 아멘.
예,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음, 앞으로 큰 만남이 되지 않을까.
아멘, 아멘.
저희도 준비한 게 많이 있거든요.
예,
지금은 연단이지만
아유,
예, 예.
어느 가면은 큰 역사를 만들고 싶어서
그럼요. 음.
음,
기도를 많이 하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순절교회 일 번 타자예요.
아멘.
아,
아멘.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죠. 들, 들으셨어요.
예.
우리의 만남은 하나님이 맺어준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제 기도했잖아요, 둘이서.
아멘.
아멘, 아멘.
어, 예, 예.
그게 한 육 년 됐어요. 육 년 정도 같이 이렇게 토요일마다 만나가지고 한 서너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고
어, 음, 어,
오,
둘이서.
어, 야,
그게 한 육 년 골방 기도해가지고 둘이서 했는데 한 육 년이 좀 넘었는데
오,
야,
이제 전국에 있는 이런 교회 찾아다니면서 좀, 예, 좀
음, 예.
음,
돕기도 하고 소자하지 그런 거
아,
어,
가졌어요.
오,
어,
환경이 열악하잖아.
어, 예, 예, 예.
음,
예,
척박하잖아.
예.
예.
그걸 좀 우리가 좀 해보자. 고쳐보자.
아, 멋진 생각이에요.
아, 어머,
그런 이제 소망을 가지고 했는데
음, 야,
세상에.
과연 어디가 첫 번째일까?
야,
아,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음, 어,
음.
이렇게 물고 탁 트인 거야.
<laughs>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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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와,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유,
근데
하나님 이끌어 주시는 거야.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두 분이 정말로 모델이 되는 분이 되신 거야.
음,
음,
아휴, 주여, 주님께
예.
은혜롭게 봐줘서 감사합니다.
영광.
아, 정말.
아멘.
같이 더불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아,
음,
저희 아직까지는 묶여 있어요.
음. 예, 예,
음.
옛날 게 있는데 어느 시점 한번 풀어주면은
예, 예, 예. 그래요. 예.
아멘, 아멘.
엄청난 많은 것들이 이렇게 되지
예.
아멘, 아멘.
않을까. 그러면 세계적으로 한번 나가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어, 어.
그래요. 저도 그렇게
우리 또
대한민국 잘
기도할게요. 아멘,
기도하고.
살리고
음,
아멘.
또 그런 그렇게들을 많이 해왔는데 거의 온 것 같아요, 때가.
음, 네.
그래서 목사님 상을 만나는 것도
음, 아멘, 아멘, 아멘.
아유,
그렇고
아멘, 아멘.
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이제 생각나실
친구
예,
때마다
예, 예.
기도 좀 해주셔.
아까 저희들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예, 아멘.
어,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미자립교회라든가
네네.
예, 예,
네네네.
산골교회, 오지교회, 산골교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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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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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도서교회, 지하교회 이런 거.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런 환경을 좀 바꾸고 싶다.
아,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런 프로
아,
멋진 생각이에요.
있었잖아요.
어, 어.
내, 뭐, 내 고향인가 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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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내 고향 교회인가 해가지고
예, 예.
음,
나왔잖아요.
네네네네네.
음,
그게 보니까 너무 열악한 거야.
음.
막
어,
네네네네.
보셨죠?
어, 예, 예.
예.
어떤 교회는 발이 이렇게 찢어졌어.
음,
내려앉아가 치마돼가지고.
어, 어,
근데 손이 못 쓰는 거야.
음, 음.
예. 아유, 참.
그런 거 진짜 눈물 나는 거예요.
예.
그럼, 예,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요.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맞아.
음.
하나님 기뻐하시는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소원을 주시고 그걸 이루게 하신다 그랬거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우리 둘이서 이제 마지막 인생 한 탕 가지고
음.
응,
어,
딱 이 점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멘. 응, 아멘,
예.
어,
아멘.
그래서, 예,
어, 너무 기쁜 생각이 하시네.
하나님께서 그런 소원을 주셨네.
예, 예.
야,
주여 그 소원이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초마다 부마다 시마다 주마다 달마다 이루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아멘,
맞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동역자에게 또 저기 우리 또 얼마나 좋아 이렇게 같이 또
어.
음, 음,
굳은 일 다 하는 친구예요.
아,
같이
진짜.
근데 이렇게 말없이 또 이렇게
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아유,
아니 원래
돌립니다.
대단해요.
그런 거 없어요.
아, 너, 음, 음, 아유, 말없이 저렇게
어, 아까도 나 마늘 까는데 오셔갖고 그거 다 하더라고.
예, 예, 예,
또 행동하시는 거 보면 참
어, 음,
예, 예.
귀해.
음.
아유, 저희가 아주 너무 감사.
저희들은 생각할 때는 만날 만날 만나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요.
주여, 감사해요.
기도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멘.
아직 마지막 피기 직전인데
예, 예,
어, 어, 어.
어둡잖아요.
예,
이렇게
음,
예.
피면은
음.
그래요.
세계를 한번 일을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음, 음,
그래요.
선교에서 파송갈 그런
음.
어,
어,
그다음 같이 대한민국 이제 일주일 돼야 되잖아.
음, 아멘, 아멘, 아멘.
네네네네.
그런 기도하다 보니까 조금 정말 순수성이 예.
아, 우리나라에도 진짜, 아니, 이제 그거를 아무나 이렇게 막 어렵다고 다 할 것도 아니고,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런 곳을 해야 돼요.
예. 예.
음, 아멘.
뭐, 잠언서에 있나? 그게, 어, 도울 힘이 있거든.
뭐, 음, 음, 받- 받을 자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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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마땅히 도울 자에게 하라래잖아요. 받을 자에게 하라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원하시는 곳에 사역도 잘 또 이렇게 접목이 돼야지.
아멘.
음, 음, 사기꾼들도 진짜.
아멘.
그럼요, 많죠.
아우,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죠 뭐.
음,
우리 두 분의 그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신 거 하나님께서 또한 어, 이룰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달라고 풀어달라고 채워달라고 우리 한번 주여 삼차 기도합니다.
음, 아멘, 아멘. 기도하자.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또 멋진 집사님들을 주님 안에서 이렇게 또한 때가 되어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이렇게 또 하나님 시간 주제를 또 나누고 이렇게 주 안에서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님 들으셨지요?
두 분에게 또 세 분에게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소원을 주셨사오니 주여 그 소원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세 분들을 통하여 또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이끌어 주시고 또 주님이시고 또 아버지 서로 서로 주 안에서 사랑하는 자들 사랑하는 자들이 이렇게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환경을 열어주시고 또한 아버지 물질을 아버지 하나님 열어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계획한 것들 기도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 것들을 들어 하나님 해결해 주시를 원합나이다.
주여 하나님 믿음으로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권의 검을 떠나가는 허락하여 주셔서 주여 이 주님이 주시는 이 기쁨과
능력 임하게 물결
아버지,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어렵고 힘든 곳에
축복하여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주의 일을 하는데
할 때마다 힘을 받아 주옵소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
주여 선교사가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됐든 또 교회가 됐든
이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열어주시옵소서. 이 순간
아버지 주여
뜻이
능력 임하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곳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모든 기적이 나타나게
아버지 또
주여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나누고자 하는 그러한 아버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
마음이 있습니다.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간구하고 모든 이름 듣고 간절히 기도하니
주여 아버지 기도하시는 이
보여지게 도와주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들을
그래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는 일을 하나님
영광롭게 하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기뻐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
이쪽에서 아버지 하나님 오순절
아버지 하나님 일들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오순절 기도와 기도를
아버지 이렇게 또 주 예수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이름으로 행하는
아버지 두세 사람이
능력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일을 기록하여
합심하여
물질 임하게 하셔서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무엇을
아버지 숨을 막힌 거
주여 하나님 그 마음의
구하든지
다 떨어지게
소원대로
하늘에 계신
하시고 몸이 다
주여 응답하여
아버지께서 이루어준다 했사오니
세포 다 떨어지고 축복해 주시고
주시옵소서.
응답해
힘을
아까 전에
준다고 해서 해결해
대려주시고
원수님이 또
준다고 했사오니
물질 역사 다 열어주시고
행하셨던 땅에 주여 하나님
저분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 간절히
응답하시고
기도하면서
모든 이 순간
촛불전화를 주님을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열어주셔서 모든 아버지
주시옵소서.
소원을 주신
틀을 다 붙잡으시고
아버지 아버지
것들을 또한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 세대
감사합니다. 두세 사람이
미다르 교회 또한
아브라함 그 아버지
합심해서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이여 또한 교회들을
백만 교회 백만 있는
하늘이신 아버지께서 들으신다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간에 그걸 방포
하였사오니 아버지
일으켜 세워
됐으면 아버지
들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암적
이루어진다고 하였사오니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모든 볼 때까지 능력이 나타나고
주여
<coughs> 거기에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모든
예수 성령 능력
말씀대로 선을 이루게
영광과
못 아버지
하여
인권과
이 순간
주옵소서.
물건들을
열어주시고 모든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또 하나님 또한
주여
있는 곳에 기적이
주여 물질을 풀어지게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주여
채워주옵소서.
보시고 도와주시고 아버지 열어주셔서
사랑과 또 주님을 풀어지게 하여
열어주옵소서.
능력 나타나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땅에서 쓰러지는
역사의 축복이 열어주셔서
아버지
또 신다고
아버지
기쁘신 뜻을
말씀하셨사오니
간절히 역사하여
이루기 위하여
아버지
아버지 축복의
소원을
하나님이여
막힌
주셨사오니 이를
열어주옵소서.
다 아버지 축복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행하는 여호와 그를 성취하는
어떤
뜻대로
여호와가
축복해서 힘을 들여주시고
주여 주님의 원대로
아버지
능력이 임하게 감사하고
주님의 때에
이루어주시를 원하
아버지
주여 다 쓰임받기
이루어주셔서
아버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또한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들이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아버지 시간이 되어
힘을 얻고 다시 사역에
주옵시고 주여
아버지 손을
복음
얘기하는 물질을
가르쳐 기적을
사역에 박차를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이뤄주시고 이
가하는
하시고
순간 힘을
아버지 역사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들여주시고 얼마나 이기는 그걸
주여 일어나기도
주여 정결하게 하여
방포해서
도와주시는
주옵소서.
간당 기도하시게 도와주시고
원합니다. 일어나게 도와
주여 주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그런 열어주시옵소서. 이런
주옵소서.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 이 순간 시작되게 도와주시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라바산나라바리야 와라리야 와라리
아버지
능력 들어서 주시옵소서.
아라라바산나라바리야 와리
아버지 아버지 생각하는
랄랄랄랄랄랄랄 아버지
아라바산나라바리아리 아라바리아리 아리아리아리아리아
아버지 그 아버지 임하게 하시고 있고 역사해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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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라바산나라바리아리아리아 역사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버지 앞에 생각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아바바바라바라바라라라라라라
순간
계획하는 것들
주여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소원을
기뻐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랄랄랄랄랄랄랄
주셨사오니 그 소원을
아버지 하나님
예수여
이룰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던 걸 아버지 하나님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가 내가 감동하시고 아버지
랄랄랄랄랄랄랄랄
아라바산나라바리아리아
인디 물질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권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라바산나라바켄나바리아 와라리아와
아버지 열어주시 하나님 간절히 기도
아버지 하나님마다 지혜를
아라바산나라바리아 와라리아
이뤄주시고 이 순간
주시옵소서.
아바바바디 바바디 바바디 바바디
아버지 오신 교회도 기도하고 아버지 그걸
왈랄라야랄라야랄라야랄라야랄라 조금 더
아바바바디 바바디
방포해서 영광을 불태까지
많이 영광과
아바바바디
나를 지혜
나누도록
바바디
주시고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지혜를 넓혀주시고 주여
열어주시옵소서. 좀 간절히 응답하여 믿습니다.
이루어주옵소서. 이루어주옵소서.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믿고
아바바 열어주옵소서.
아버지 역사를 하게 하여
아버지 이
열어주옵소서.
주옵시고
역사에 주시고 아버지께서 보여주시고
열려라.
아버지 주의 뜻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아버지 기도 아버지
행하게 하소서.
해마다 열려주옵소서.
열어주시 이뤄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말에는 또한
아버지 간절히 기도응답하여
아바바바디 바바디 역사해
아버지
기뻐하는 아버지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주여 지혜를 허락하여
아버지나 사람 말씀
아라바켄
주옵소서.
사람 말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라바리야 와라리야 하나님 물동아 열리게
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믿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환경이
성령으로 충만케
사람을 말씀 사람을 말씀
열리게 하시고
하소서.
충분히 아버지 아버지
사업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왈랄랄랄랄랄랄랄랄 아버지 물질을 기원도 부러지게
일으키는 역사 아버지 능력 역사 되게
기도하는
하시고
하시고 모든 역사 분들의
대로 하나님
또한 기도대로
그런 방해를 주도록
아버지 붙여주시기
다 부러지게 하여
예수님 아버지께
원합니다.
주옵시고
다 이뤄주시고 모든
아바바바디비 일에
와랄랄랄라 와랄라 와랄라
다 축복해 아버지 시몬
아버지 만을 다 형제들
문도 부러지게 하여
교회를 아버지
붙여주시고 하늘과
주옵소서.
시몬 교회
와랄랄랄랄랄랄랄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만물과 만물을
아버지 역사에 주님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는
진동하여 놓아주고
아버지 믿습니다
기도는
권력대로 기도 얼른
아버지 하나님
이곳 때마다
분명히 하라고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마음으로 성령님의
주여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바바바 흠의 부활을 들어서 역사해 주시를
나를 통해 생각을 바꿔주시고 능력이 마소서 아버지
와랄랄랄랄랄랄랄랄랄
원합나이다.
믿습니다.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예수
아바바바 아버지
에발트 발통
와랄랄랄랄랄랄
돕는 성도들을
아버지 어느 아버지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붙여주시를
믿습니다. 아버지
벌어질지어다.
원합나이다.
에발트 발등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바 겐나르바리야 와라리야 와라리야 와라리 와라바사 나르바 와라라 와라리야 역천사들아 돌지어다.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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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아버지 생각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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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이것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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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성령 천사들을 돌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버지 든든히 아버지 세워져가는 아버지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길 원합나이다.
아버지 활동시고 아버지 믿습니다. 아버지 많은 갈등으로 맡긴다고 해주고 시몬 대를 목사님 아버지 믿다 역사 임하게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에 아버지 더더 힘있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증가할 수 있도록
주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인도해
주님의 은혜 나타나게
아무것도 아버지 앞에
주시고 이분들을 사용해
하소서.
하시고 믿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오병 나타나게 하시고
주옵소서. 우리 우리 멋진 집사님,
주여
흑마도 임하게 하시고 꽉 주시고
정사경 집사님, 백만 집사님,
아버지
마음을 교회를 임하게 하시고 모든
우리 김정은 아버지 집사님을
랄랄랄랄랄랄
아버지
하나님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들의 기업을
랄랄랄랄랄랄
아버지 성령 받게 하시고
써주옵소서.
주여
그들의 아버지
응답하시고
그 사랑에
하나님이여
아버지
또한 아버지
가정을 써주옵소서.
건강처럼 아버지 인생 사랑 건강
할 때까지
사용해
아버지 정말 인생 사랑
주여 믿음을 버리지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않게 하시고
모세처럼
구원 방송이
주여
여호수아처럼
아버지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를 원합나이다.
건강 구원 방송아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영광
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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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나타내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성령 전달에
역사가 주여
구원 방송 아버지 아버지
수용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활동이 아버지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일어나게
활동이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감사
감사합니다.
일어날지어다.
기도합니다.
나타낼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렇게 주님 은혜를 체험하는
나라바사 나라바리야 와라리야
열어주셨습니다.
마음으로
아버지 발전했습니다.
와라리야 와라리야
인도 주셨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또 이곳까지
와라바사
아버지 교회 함께 하십니다.
왔사오니 주여
나라바사 나라바 겐나라바
아버지 함께 하십니다.
아버지
아바바바디
모든 영광
말씀을
바바디 바바디
올립니다. 주님 감사 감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바바바디 바바디
감사합니다.
주여
바바디 주여
아멘. 모든 영광 아버지
아버지도
역사에 주옵소서.
올립니다.
아버지 주의 은혜와
아버지 아버지 기도하고
아바바바디
평강으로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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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아름답습니다.
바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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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라바 겐나라바사 나라바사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나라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 예수
감사합니다.
아바바바디
이름으로
우리의 말과 기도를
바바디 역사해 줘
아버지 간절히 아버지
주신 하나님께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아버지
감사하며 예수님의
역사해 줘
감사를 올리는 기도를
이름으로 감사하며
아버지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올립니다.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모두 구하든지
아멘. 아멘.
믿습니다.
이루어진다 했으니 오늘도 합심하여 기도한 것들 다 이루어
아멘.
아멘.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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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아멘.
아멘.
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